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많이 늘었다는 개인회생 특별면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법률신문 기사인데요. 코로나19 여파로 개인회생 특별면책 크게 늘었다. 그럼 개인회생 특별면책이 무엇인지, 이건 이제 <clears throat> 개인회생에서 나오는 특별면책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회생법원에서 2017년에 17건, 2018년 18건, 별로 추이가 늘지 않았죠. 2019년 35건서, 2019년이 이제 11월부터 코로나 본격적인 건 2020년 2월 3월부터 문제가 됐죠. 올 상반기 19개월간 73건, 엄청 늘어났죠. 그렇죠? 그러니까 16개월간 73건이니까 1년 기준으로 하면 여기 한 4, 50건씩 될 겁니다. 보겠습니다. A씨는 지난해 코로나19 여파로 급여가 깎이고 유급휴직에 들어갔다. 다니던 여행사가 경영난을 맞았기 때문이다. A씨는 당시 <clears throat> 개인회생 절차를 밟고 있었는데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유급휴직이 <clears throat> 무급휴직으로 전환됐다. 돈 못 받는 거죠. 월급. 월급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재기를 위해 빚을 조금씩 갚아나간 A씨는 결국 개인회생 변제금 충당이 어려워져 서울회생법원에 특별면책 신청을 했다. 법원은 지난해 말 A씨에 대해 특별면책 결정을 내렸다. 결국은 특별면책이라는 게 일부 돈을 안 내도 그 특별한 사정, 뭐 휴직이라든가 실직이라든가 사업 실패라든가 더 이상 변제금을 내기 어려울 때 특별면책을 해주는 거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다만 뒤에 정확한 요건은 네 가지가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회생 절차를 밟고 있던 B씨도 57세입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다니던 회사가 폐업을 했습니다. B씨는 아픈 가족이 간병까지 맡고 있었기 때문에 재취업이 더 어려웠습니다. 결국 B씨도 서울회생법원에 특별면책을 신청해 특별면책 결정을 받았습니다. C씨도 38살 여자분이고요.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돼 특별면책을 받은 경우에 해당한다. 개인회생 절차를 밟고 있던 C씨는 지난해 출산을 하고 휴가에 들어갔는데 다니던 회사가 코로나19 여파로 경영사정이 어려워지면서 <clears throat> 복직 가능성이 희박해지자 특별면책 신청을 했다. 서울회생법원은 올 2월 C씨가 변제계획에 따른 변제를 완료하지 못했으나 더 이상 소득활동이 어려운 상태로 계획에 따른 변제 수용을 완료하기가 불가능한 상황이라며 C씨가 특별면책을 신청해 채무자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624조 2항 각호의 요건을 충족했으므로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듣고 C씨를 면책한다고 결정했다. 624조 2항 각호의 요건이 무엇이냐 나오죠. 이처럼 최근 법원에서 특별면책이 인용되는 사례가 크게 늘고 있다. 코로나19 팬데믹 장기화에 따른 실직 등이 주된 원인으로 꼽힌다.
<clears throat> 특별면책이란 개인회생 절차를 밟던 채무자가 변제계획에 따른 채무 변제를 잘 이행하고 있었더라도 사정 변경으로 인해 더 이상 변제를 지속하기 어려워진 경우 주로 실직이겠죠. 이를 개인회생 절차 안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든 제도이다. 특별면책 제도를 규정하고 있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624조에 따르면 법원은 채무자가 변제계획에 따른 변제를 완료하지 못한 경우에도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변제를 완료하지 못했을 것. 그렇죠? 갑자기 실직을 당했어요. 내가. 자발적 퇴사가 아니라 <clears throat> 회사가 폐업을 하는 바람에, 회사가 정리해고를 하는 바람에 경영상의 사유로 내가 책임이 아니죠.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죠. 불가피했죠. 이런 불가피성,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변제를 완료하지 못했을 것. 두 번째, 개인회생 채권자가 면책 결정일까지 변제받은 금액이 채무자가 파산 절차를 신청한 경우 파산 절차에서 배당받을 금액보다 적지 않을 것. 그러니까 파산보다는 조금 동일 내지 동일한 액수는 나눠줘야 되죠. 근데 <clears throat> 이 요건은 채무자가 뭐 재산이 없는 상황이라면 뭐 쉽게 충족이 됩니다. 어차피 파산 당시에 파산을 했더라도 그 개인회생 인가 때 그 남겨진 재산이 거의 없고 앞으로 이 급여로 충당되는 분들은 사실상 이 요건을 충족하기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뭔가 자동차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면제를 초과하는 보증금도 있고 이런 분들은 이게 좀 문제가 될 수는 있죠. 그래서 이 두 번째, 최소한 파산보다는 조금 더 많이 변제를 했어야 되는 거. 세 번째, 변제 계획의 변경이 불가능할 것. 그렇죠. 실직되는데 뭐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아니면 뭐 중병이 걸렸다든지. 세 가지 요건이 모두 충족돼야 됩니다. 하나라도 어긋나면 안 돼요. 책임질 수 없는 사유, 파산보다 많이 줘야 되고 변경이 불가능하자. 요 세 개. 그죠? 책, 책파, 변. 그죠? 책파변. 이 세 가지가 특별면책의 요건입니다. 이해관계 의견을 들은 면책 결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clears throat> 사법연감 등 통계에 따르면 특별면책이 인용된 건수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을 기준으로 2014년 11건, 2015년 13건, 2016년 13건에 불과했다. 거의 뭐 10건 정도 내죠. 2017년 3월 서울중앙지법 파산부가 확대 개편돼 서울회생법이 출범한 이후에도 2017년 17건, 2018년 18건, 2019년 35건 정도에 불과했다. 서울회생법은 특별면책 활성화 준칙 개정 후 탄력. 그런데 코로나19 팬데믹이 본격화한 2020년 3월부터 올 상반기까지 16개월간 총 <clears throat> 206건의 특별면책이 접수돼 73건이 인용된 것으로 파악됐다. 특히 서울회생법원에서 특별면책 활성화를 위한 준칙 개정이 이루어진 2020년 7월을 기점으로 특별면책 건수가 상당폭 증가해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총 48건의 특별면책이 이뤄진 것으로 조사됐다. 올 상반기에 이미 전년도 전체 인용 건수를 훌쩍 뛰어넘은 것이다. 올해 뭐 100건 넘을 것 같은데요. 올해. 그렇죠? 결국 이제 코로나로 인한 이 팬데믹, 지금 뭐 사실 엉망이죠. 자영업자도 그렇고, 자영업자도 지금 뭐 이렇게 <clears throat> 4단계 방역 활동이면은 6시 이후로 2명 이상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음식점 다 망하죠. 상당히 어려운 시점입니다. 대출로 지금 연명하고 있을 거예요. 그나마 이제 개인회생을 하신 분들은 특별면책, 그쵸? 이게 아마 활성화가 될 겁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을 통한 특별면책 신청도 점차 늘어 전국 법원 단위에서 2018년 11건, 19년 7건에 이르던 특별면책 신청 사건 수가 지난해 14건으로 늘어난 데 이어 올 상반기 11건을 기록했다. 구조공단은 아무래도 좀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또 가죠. 신지식 대한법률공단 변호사는 코로나 여파로 이전보다 공단을 통해 특별면책을 신청하는 건수가 확연히 늘어난 것 같다며 전례 없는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법원도 이러한 사회적 상황 등을 고려해 좀 더 유연하게 특별면책을 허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특별면책 신청이 늘고 있는 주된 요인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경기 악화와 실직 등이다. 그렇죠? 자영업자는 경기 악화, 그 다음에 근로자들은 실직. 여기에 국민들의 어려움을 고려한 법원이 특별면책 활성화 정책이 더해지면서 특별면책 인용 건수가 늘고 있다. <clears throat> 결국 1번하고 3번 책파변에서 책임질 수 없는 사유하고 변경이 불가능한 것은 실직이나 폐업으로 뭐 코로나19가 이전과 확연히 다르다는 걸, 문제는 두 번째죠. 파산 신청했을 때보다 변제 금액이 더 적지 않을 것. 최소한 파산 정도 때보다는 나눠줘야 되니까 거기 통과하는 분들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200 몇 건 중에서 73건, 약 30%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나머지 70%는 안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냐면 최소한 파산 절차에서 청산 채권자들한테 배당하는 것보다 덜 줬다는 얘기죠. 그렇죠? 덜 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통과를 못한 거예요. 아무리 특별면책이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다 해줄 수는 없고 결국은 세 가지 요건, 책파변, 책임질 수 없는 사유, 파산보다 더 많이 줄 것, 아니면 최소한 같이 줄 것, 변제 금액이 많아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면 최소한 동일해야 된다는 얘기고, 세 번째가 변경이 불가능할 것. 그러면 뭐 실직되면은 변경이 불가능한 거는 뭐 추정되죠.
<clears throat> 앞서 대법원 회생파산위원회는 지난해 6월 제12차 정기회에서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경기 악화로 파산 신청이 늘고 있는 점을 감안해 각급 법원의 특별면책제도 활성화와 같은 개인회생 절차의 제도적 개선 방안을 권고했다. 이후 회생법원은 자체 실무준칙 개정했다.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제451호 면책 허부 결정 4조의 재량면책을 특별면책으로 개정하고 비자발적 실직으로 인한 장기간의 소득상실과 생계비를 초과하는 수입을 계속적으로 얻을 수 있다고 보기 어려운 경우 등을 면책 요건으로 상세히 규정했다. <clears throat> 코로나 여파에 따른 실직 등을 특별면책 요건으로 적극 고려하기 시작한 것이다. 회생법원은 당시 준칙 개정 이후로 특별면책이 가능한 채무자라 하여금 개인회생절차 폐지 후 다시 개인파산 신청을 하도록 하는 것은 채무자와 법원 모두의 부담을 가중시키며 특별면책제도를 활용할 필요성이 있다. 그렇죠? 개인 파산을 하려면 시간도 들지만 또 돈도 돈이죠. 그렇죠? 돈 뭐 파산관재인 비용하고 또 신청서 검토하는데 또 뭐 아무래도 1, 200 이상 들어가죠. 그럼 또 이중으로 또 돈이 드니까 아예 개인회생 절차에서 그냥 특별면책을 해줘라. 당초 특별면책의 인정 여부는 개별 사건별로 정해지는 사항으로서 그 명확한 기준을 마련하기가 용이하지 않은 측면이 있었지만 준칙 개정으로 특별면책을 기존보다 조금 더 넓게 인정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다. 그렇죠. 코로나19의 어떤 긴급 상황에서는 뭐 법원도 전향적으로 정책을 과감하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경기 악화, 실직 등 어려움 반영. 회생법원 관계자는 24일 지난해 준칙 개정 이후부터 실제로 특별면책 신청이 접수돼 인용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전대규 서울회생법원 부장판사는, 제가 지금 전대규 부장님의 강의를 하고 있죠. 읽고 있습니다. 같이. 이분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법원이 정책적인 관점에서라도 특별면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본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면책이라는 것이 결국 사회 안전망으로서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채무자의 성실성 등이 어느 정도 증명된다면 법원이 특별면책을 적극적으로 해서 경제회복 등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필요가 있다고 했다. 명한석 법무법인 화현 변호사는 회생제도 자체가 경제적 재기를 돕는 것이기 때문에 요건을 갖췄다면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특별면책을 해주는 것이 좋다며 그것이 약자보호라는 법의 취지와도 맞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렇죠? 요건 되면 적극적으로 해줘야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민법과 같은 계약법 혹은 자본주의 관점에서 볼 때 법원이 재량을 폭넓게 인정하는 특별면책이 잘못된 것이라고 좀 이상한 제도라고 볼 여지도 있지만 단순히 그렇게 평가하기에는 코로나19로 사회가 너무도 어려워졌다며 법원의 특별면책이라는 재량이 폭넓게 인정되는 것에 찬성한다고 했다. 그렇죠? 특별면책은 다 이구동성으로, 왜냐하면 특별면책을 해주더라도 <clears throat> 그 법에 기본 요건이 있기 때문에 다 해줄 수는 없고 이제 결국은 지금 보니까 한 30% 정도 빼니, 물론 정확한 통계는 아니다만 200 몇 건에서 70 몇 건 했다니까 언뜻 봐도 30% 빼니 안 되죠. 나머지 60, 70%는 뭐 못 해준다는 얘기죠. 결국은 두 번째 요건 파산과 관련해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죠. 그 법을 국회에서 또 개정하기 전에는 건드릴 수가 없는 거죠. 감사합니다.